진주집도 있네. 진주집.
지역마다 다 있을 거야 그거.
아, 좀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
가급적이 십이 평 개 있어가지고.
그럼 뭐 어떻게 진행을 할까요? 어떤 걸로? 그냥 숫자로?
숫자로 하는 게 제일 안 편하나. 일, 팔, 일, 팔, 삼.
일팔삼.
사도 중요하잖아요.
그렇지.
어, 사도 그 어.
세 대가리.
그 형들이 그 종이컵에다가 일부터 십까지 써가지고 섰다를 가르쳐 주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아니죠, 나 죽는 거 아니야 나중에?
예, 그 그런 거 가르쳐 주면 안 되는데 그냥 먹고 싶다길래 그냥 대충 가르쳐 주죠. 그, 그렇다고 절대 이제 그런 거 안 합니다. 하는 방법만 아는 거지.
찾게 되더라고요. 어떻게든. 이게 사람이 그래서 적응하는 동물인 게 사람이 왜 그 최강의 동물인지 이제 알겠더라고요.
네 쪽으로 돌려.
아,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
어.
자, 긴장하고.
싸늘하다. 싸늘하다. 하지만 괜찮다. 손은 눈보다 빠르다.
자, 나는, 손, 나는 손가락 하나 걸고. 자, 다 콜.
아, 진짜 오은영 박사님 오열하겠다. 이거 노트에 이거 쓰면.
도, 도박지요? 이래서 술 먹는 새끼들을 갱생시키면 안 돼 하면서?
이제 술을 끊게 했더니 도박을
이렇게 인성이가 노트 보다가 어, 이거 뭐지? 하고 봤는데.